여러분 잘 쫓아오고 계시죠? 자, 이어서 자, 이제 자, 개화기 보겠습니다. 11번. 자, 대원군이죠. 여러분, 만동묘와 서원을 철폐하고 임진왜란 때 소실된 경복궁을 재건한 인물은 자, 흥선대원군. 자, 정치도 개혁을 하기 위해서 비변사 기능을 처음에는 약화, 좀 이따 폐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우리는 이럴 때 꼭 여러분 흥선대원군의 업적 꼭 기억하십시오. 자, 다시 한번 누누이 강조합니다. 자, 이어서 자, 12번 보세요. 자, 또한 우리 개화기에 자, 이런 조약들 중요한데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양국 관리는 양국 인민의 자유로운 무역활동에 일체 간섭하지 않는다고 규정했다. 자, OX 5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화도 조약 또는 조일 수호 조규 내용 보시고요. 그러면 제1간 조선은 자주의 나라고 일본과 평등한 권리 갖는다. 자, 청을 배제하기 위해서 이랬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제4간 조선은 부산에 두고, 그래서 어디였습니까? 부산, 원산, 인천을 개항했죠. 그 다음 제7간 자, 해안 측량권 줬고 자의 구간 얘기죠. 양국 국민은 각자 임의로 무역을 하며 양국의 관리는 조금도 이에 관여하거나 금지 또는 제한하지 못한다. 제10간 일본국 인민이 조선국 지정의 각 항구에 머무는 동안에 죄를 범한 것은 조선국 인민에게 관계된 사건 일대에도 모두 일본 관원이 심판한다. 이게 바로 뭐였어요? 치외 법권이었었죠. 그러면 중요하고요. 이와 함께 또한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갖고 있는 문제점까지 파악하십시오. 13번. 자, 임오군란 결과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장정이 체결되었으며 청에 영선사가 파견되었다. 자, 역사는 흐름이고 중요한 연도를 꼭 외워야 된다. 자, OX, X였었죠. 자, 임오군란은 몇 년이에요? 1882년이었고, 그 다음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장정 역시 1882년 임오군란 결과 맞지만 영선사가 틀렸잖아요. 영선사는 1881년에 자, 청나라에 파견되었던 자, 문물시찰단이었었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다시 한번 볼게요. 임오군란 결과 청이 내정간섭하게 되면서 조선은 친청 내각이 구성됐는데, 자, 청나라 군대가 상주했고 내정 담당 마쟁창, 외교 담당 멜렌도르프 이런 고문이 파견됐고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장정이 맺어졌는데 이게 최초로 내지 통상권이 허용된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일본하고는 제물포 조약, 그리고 일본 공사관 경비군 주둔 인정, 그리고 3차 수신사로 박영호가 나갔는데 이 박영호가 일종의 사제단이었었죠. 그리고 조일 수호조규 부록에 속약을 맺게 되죠. 이 내용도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십시오. 자, 그 다음 14번 문제 볼게요. 자, 갑신정변 이후에 체결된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청과 일본의 군대가 조선에서 철수되었다. 자, 시모노세키 조약은 자, 여러분, 자, 언제였어요? 이거는 바로 청일전쟁 결과 맺은 조약이고, 갑신정변 결과 맺은 조약은 텐진조약이죠. 다시 한번 보세요. 텐진조약 제1조. 청국은 조선에 주둔한 군대를 철수한다. 일본군은 공사관 호위를 위해서 조선에 주재한 병력을 철수한다. 자, 좀 전에 일본국은 공사관 호위를 위해서 자, 군대를 자, 우리나라에 동원시켰던 것은 무슨 사건 결과? 임오군란 결과였었죠. 어쨌든 각기 청하고 일본은 군대를 철수한다. 그 다음에 제3조. 앞으로 만약 조선에 변란이나 중대 사건이 일어나 청일 두 나라가 어떤 한 국가가 파병을 하려고 할 때는 마땅히 그에 앞서 쌍방에게 문서로 알려야 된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10년 뒤 1894년 동학농민운동 당시 이 또 조약이 청일전쟁의 또한 계기가 됐다는 것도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시모노세키 조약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청일전쟁 결과 맺은 거고 갑신정변 결과 체결된 것은 텐진 조약이죠. 자, 15번 보겠습니다. 자, 중앙의 친위대, 지방의 진위대를 설치한 이후에 홍보원 14조 반포, 시기가 틀렸죠. 역사는 흐름이다. 특히 근대사에는 흐름 속에 정확한 연도 필수. 자, 강조합니다. 자, 그러면 자, X였었고요. 자, 중앙의 친위대, 지방의 진위대 설치한 것은 바로 을미개혁 때 내용이었죠. 그 다음에 홍보원 14조 반포는 언제였습니까? 바로 2차 갑오개혁 직전. 정확히 얘기하면 1차 갑오개혁 끝나고 2차 갑오개혁 들어가기 직전에 반포된 게 홍보원 14조였잖아요. 그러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구별해 보세요. 을미개혁은 건양이란 연호, 그리고 친위대, 진위대 설치, 단발령 실시, 태양력 사용, 그리고 자 종토법 시행, 그리고 소학교령이 제정됐죠. 자, 그 다음에 1차 갑오개혁 끝나고 홍보원 14조 발표되고 그거 결과 2차 갑오개혁이 이루어지는데 2차 갑오개혁 때 내각제 시행, 자, 전국 8도를 23부로 쪼개놨고요. 사법권과 행정권의 분리, 재판소 설치, 그리고 이때 한성 사범학교가 이제 설립되잖아요. 그리고 외국학교 같은 거. 특히 6번, 7번은 우리가 또한 놓치지 마셔야 될 게 뭐였냐면 6번, 7번은 특히 이 시기에 자, 요 2차 갑오개혁 때 고종이 교육입국 조서 발표했죠. 그래서 교육입국 조서를 발표했고 교육만이 길이다. 그래서 그 결과 한성사범학교, 외국학교 이러면서 많은 학교가 세워졌다는 것도 자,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 여기까지 봤고요. 자, 이어서 다시 자, 16번 보겠습니다.